자, 안녕하세요. 식스휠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해외 레이스에 출전하려 그러면 어떤 것이 필요한지를 한번 살펴볼 예정인데요. 얼마 전에 뭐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보셨겠죠? 무조건 보셨을 거라 믿습니다. 저희 SQDA와 gritmotortainment 간에 슈퍼트로페오 참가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외 레이스를 올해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해외 레이스를 진행하려고 준비해보니까 여러 가지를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더라고요. 자격 요건도 필요하고 다양한 것들이 필요한데 첫 번째로 해외 레이스에 참가하기 위해서는 일단 라이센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카라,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대한자동차 경주협회에다가 저 해외 레이스 나갑니다. 해외 레이스 참가하기 위한 자격증을 부여해 주세요 라고 해서 이 자격증을 취득해야 되는 단계가 먼저 필요합니다. International C라고 해서 ITC-C라는 이 라이센스를 여러분들이 취득하셔야 되는데요. 이 라이센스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어요. 뭐 한국에서 경기를 몇 번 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조건들이 있고, 신체 검사를 받은 내용들도 증빙을 통해서 아, 나 driving 하는데 문제없는 몸이에요 라는 것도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제출이 되고 나면 FIA에서 제공하는 e-learning이라는 drive safety에 관련된 이 공부를 하고 시험을 쳐야 되는 또 프로세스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쭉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시험을 쳐서 몇 점 이상의 시험 점수를 획득하게 되면 이 driver safety라는 qualification, certification이 나오게 되고, 이 certification을 받으면 이제 International License C는 여러분들이 취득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런 다음에는 이제 어느 경기 나가는 게 중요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람보르기니 슈퍼트로페오 경기에 나가는데, 이제는 해외 레이스가 전부 다 이 FIA라는 드라이버 카테고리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슈퍼트로페오의 프로 클래스에 참여하려고 그러면 FIA 드라이버 등급이 골드나 실버, 뭐 platinum, gold, silver 이렇게 가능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 Pro-Am 클래스 나가려고 그러면 당연히 프로와 아마추어가 pair로 움직이는 형태이기 때문에 골드나 실버인 프로 드라이버와 브론즈인 아마추어 드라이버가 합해져서 Pro-Am 클래스를 나가는 거고요. 그 다음 저 같은 경우에는 Am 클래스를 나가게 됩니다. Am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FIA 브론즈, FIA 등급의 브론즈 클래스, 브론즈의 등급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은 다 참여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제일 마지막 클래스인 람보르기니 컵 클래스 역시나 마찬가지로 브론즈를 획득하셔야지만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FIA 브론즈 등급을 신청을 했고요. FIA 브론즈 등급 같은 경우에는 뭐 신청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뭐 정보들을 입력을 해야 돼요. Passport number도 입력을 해야 되고, 내가 얼마만큼 이 driving을 했는지에 대한 약간 이력서 같은 프로필 같은 것도 넣고, 뭐 International License C에 관련된 내용들도 넣고 해가지고 다양한 정보를 입력을 하고 문제는 또 돈이죠. <laughs> 돈을 페이를 하고 나면은 FIA에서 당신은 브론즈 드라이버입니다 라고 이 certi를 또 줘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저희 람보르기니 슈퍼트로페오 컵에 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출전을 하기 위해서는 드라이버에 대한 자격 요건도 무조건 갖춰야 되고, 그리고 그 다음 필요한 것이 드라이버 장구류, 그리고 팀에 대한 뭐 팀명, 그리고 뭐 팀에 대한 livery, 이 차량에 붙는 디자인을 보고 livery라고 얘기하거든요. 이 livery에 대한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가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레이스를 하다 보니까 국내에 있는 저희 그릿모터스포츠 팀의 팀원들을 다 데리고 갈 수가 좀 없어서 아무래도 이 해외 경험이 조금 많이 있고, 실은 이번에 제 목적 자체가 밖에 나가서 해외에서는 어떻게, 이 선진국들에서는 어떻게 레이스를 하는지 그 많은 것들을 배워와서 한국에다가 전파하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해외에 있는 팀과 저희가 contract을 맺었었는데요. 실은 제가 맺은 팀은 앱솔루트 레이싱 팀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앱솔루트 레이싱 팀이 실은 해외에서 상당히 유명한 레이싱 팀이고요. 이 아시아 계열에서 특히나 포르쉐 까레라 컵, 그다음에 뭐 람보르기니 슈퍼트로페오는 이제 시작하긴 했지만 Lamborghini, 뭐 아우디, 이런 다양한 이 슈퍼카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이 레이스에서 활약을 띠고 있는 브랜드들과 많이 co-work을 하고 일을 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상당히 배울 것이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 앱솔루트 레이싱 팀과 함께 저희가 올해 계약을 맺고 출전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팀과의 계약도 필요하고 다양한 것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런 해외 레이스를 한다고 하면은 정말 다양한 정보들을 취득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프로세스를 다 정립해 놓은 다음 하나씩 아마 해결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해외 레이스를 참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은 또 이 해외 레이스를 참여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런 장구류들 있죠. 헬멧도 필요하고 슈트도 필요할 텐데, 요 헬멧이나 슈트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는 실제로 헬멧이랑 슈트 그리고 뭐 각종 이 레이스 드라이빙 기어라고 하는 것을 판매하는 곳에 가서 직접 한번 살펴보면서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드라이빙 장구류 파는 곳을 한번 이동해 볼까요? 자, 여기는 어디냐면 과천입니다. 과천의 비엠코퍼레이션이라는 곳이고요. 실은 슈퍼트로페오에서 이 장구류가 공식이 OMP로 돼 있어요. 그래서 OMP를 공식 수입하고 판매하는 곳인데 한번 들어가셔서 어떤 장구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BM 코퍼레이션에 올라왔는데요. 우와, 보시다시피 스틸로 헬멧, 너무 멋진 벨 헬멧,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벨 헬멧, 뭐 OMP, 샤벨트, 여기에는 뭐 AM의 솔로 데이터 로고부터 시작해서 상당히 많은 물품들이 지금 여기에 전시가 돼 있고 보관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이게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것보다는 내 몸에 딱 맞는 걸 구매해야 되는 보니까 껴보고 이렇게 신어보고 하고 싶어서 직접 이 자리에 찾아왔고요. 여기 비엠코퍼레이션은 뭐 샤벨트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정말 이 애프터마켓에 들어가 있는 용품들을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직접 여기 방문해서 와보시면 직접 착용해 보실 수도 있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여기 비엠코퍼레이션에 계신 우리 이동우 대표님께 좀 요청을 좀 드려가지고 몇 가지 물건들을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즈는 하얀색 슈즈를 원하고요. 1X가 이거 딸까닥 딸까닥 딸 돌리는 거 좋죠?
네, XR이라고 신형이 나왔어요.
아, XR이라고. 네. 요게 지금 40 사이즈.
40. 네.
아, 조금 딱 맞네요. 아, 신기는 훨씬 편한데
이게 좀 남죠.
많이 남네요. 그러네요. 이래서 신어봐야 됩니다. 이래서 신어봐야 됩니다. 아,
이게 정답이지.
난 40이 아니었어. 난 40이야. 40이야. 아, 이게 진짜 정답이네요. 양말을 신어도 상관없잖아요, 이 정도는.
악셀을, 그쵸. 악셀을 떼고 할 때 이게 이 안에 벌어지면 안 돼요.
아, 역시 명쾌한 해답을 주셨습니다. 아, 지금까지 제가 41 신었는데 OMP는 40이 맞는 걸로. 이렇게 신어봐야지. 특히나 미세한 악셀 컨트롤. 아시잖아요. 620마력의 차량을 미세하게 컨트롤 하려고 그러면 신어봐야 됩니다. 제가 평소에 270 신는데, 아, 이거는 265가 맞는 걸로 40 사이즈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갑도 흰색으로 구매를 좀 할까 싶은데,
보통 장갑은 천이 여기 하나 밑에 하나 들어가고 위에 하나 이렇게 들어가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보면 아래 위로 하나
한 겹 한 겹. 네네네. 그쵸, 그쵸.
two piece죠, 그렇죠?
네.
근데
그 다음 여기 중가.
중가들은 보면 two piece가 아니고 손가락마다 이렇게 3 piece, 4 piece, 이렇게.
아, 요만큼 갭을 더 줬네요.
그래서 이렇게 바깥에 뭐라 그러죠? 이렇게 제법, 이제 이런 것들이 안에 들어가면 이게 많이 걸거치니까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이게 실밥 튀어나온 것처럼. 예, 예,
피스가 많을수록 비싸죠.
그만큼 손의 움직임이 훨씬 더 좋다.
어차피 장갑은 이게 펴 있을 때 쓰는 게 아니고 이게 굴곡대에서 때 쓰는 거니까 이게 다 굴곡대에 있는 모양으로 이렇게 제목을 만들었어요.
네, 네, 그렇죠. 아, 네네네네네네. 그 다음 제일 비싼 거. <laughs> 자, 네, 네.
모양은 같아요. 이거 모양은 같은데 재질이 이게 요즘에 쓰는 F1 드라이버를 쓰는 재질.
아, F1 드라이버들이 쓰는 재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가볍고 통풍이 좋고 신축성이 좋고.
그러면 제가 이거 끼면은 빨라질 수 있나요? S 사이즈네요. 아, 핸들도 OMP 핸들 딱 잡아봐요.
좋네요.
그 다음에 또 반대편.
요걸 껴볼까요? 이제 중가를 한번. 네.
반대편에
확실히 낄 때,
이건 X small.
좀 빡빡하다라는.
이거 한번 껴볼게요.
근데 X small인데 여기가 좀 남는 듯한 느낌이 딱 들어요.
한국 사람들은 여기가 남아.
특이하네. 그러게요.
여기하고.
근데 얘는 좀 그런 느낌이 덜하거든요. 얘는 그런 느낌이 덜한데,
모델마다 조금씩 사이즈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신축성으로.
신주 사람이 무서운 게요. <laughs> 이런 식으로 저가, 중가, 고가 이렇게 딱 나눠서 해주시니까, 아, 네. 바로 이걸 이렇게 바로 이렇게 던지게 되는 <laughs> 이런 마법이 일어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요 사이즈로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필요한 게, 내이가 필요합니다.
근데 올해 신모델이 좀 바뀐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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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올해 신모델이에요? 아, 네.
이게 좀 두꺼워졌어요.
아, 두꺼워졌어요?
작년에 드라이브 불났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두꺼워졌어.
아, 발라클라바로 두꺼워진 거 아니죠?
두꺼워졌네.
우와. <laughs> 두꺼운데요? 네, 드라이버의 안전을 위해서는, 네, 무조건, 네, 필요한 부분이긴 한데, 아, 너무 더울 것 같아. 이거 어떡하지? 자, 아무튼 뭐 두껍지만 <laughs> 안에 이렇게 방염 내이 보면 이렇게 다행히도 보면 오, dry system이라고 돼요. Advanced Racing Technology가 적용돼서 드라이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Sweating 하는 이 부분을 좀 빠르게 말릴 수 있는 뭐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긴 한데, 아, 두껍답니다. 이렇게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랑 장갑이랑 슈즈까지. 이러면 이제 슈트는 제공이 되고, 헬멧은 지금 또 도색을 맡겨놓은 상태라 헬멧은 아마 나중에 그 도색 맡긴 거 나오면은 여러분들께 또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거, 결제. 자, 최종적으로 성적표도 아니고 <laughs> 가격표를 들었어요. 원 이보 XR 이라는 슈즈고요. 발라클라바, 팬츠, top, 장갑, 양말까지 전체적으로 147만 4천 원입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쭉 한번 알아봤고요. 이렇게 나가기 위해서는 이런 드라이빙 기어도 갖춰야 되고, 앞서서 설명드렸던 FIA Bronze Certification도 받아야 되고, International C license도 받아야 되고, 뭐 헬멧 준비해야 되고, team wear도 준비해야 되고, livery도 준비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 정말 이제 오늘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봤을 때 경기가 딱 2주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을 해주셔야지만이 앞으로 정말 우리나라의 모터스포츠가 많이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고요. 다음 편에는 조금 더 이 슈퍼 트로페오라는 건 어떤 건지, 그 슈퍼 트로페오에 대한 좀 상세한 얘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